진짜 요새는 그 야진이 많이 없어져서 좋아. 어? 옛날에는 방 다 체크하고 그 다음에 야진 줬잖아요.
예. 예.
화장지 정도는 안 가져간다.
그러니까 이제 그렇죠.
<laughs> 뭐 컵 같은 건 안 가져간다 이제.
뭐 그리고 가져가도 뭐 별 손해가 안 된다.
그렇죠. 예.
<laughs>
<laughs> 여기 기름 채웠냐고 물어봐. 여기도 조만간 돈 받을 거야 아마.
단말기겠네. 입장료 받나?
好，这边需要做登记，
하다.
아, 정지?
下来一个人就行，然后把所有人的身份证拿下来啊。
너 혼자 다 해야 되는데?
아, 여권은
외국인.
이 그 친정 반찬은 그 갔다가 웬매로 사면 소매로 얘네들이 포장을 해서 하는 거 말고.
어.
형님 저도 초대해 주세요. 우리 학교 학생들한테 팔아야 되겠.
아, 예, 예. 예.
한국 음식 맨날 뭐 맨날 행사할 때마다 막 그 스트레스 김밥을 싸줘야 되나 한국 음식.
그 야채밥 이거는 야, 이건 또 다른 모습이네. <laughs>
이제 내일 오후 되면 다시는 야크를 못 봅니다.
아, 이건 다른 모습이야.
<laughs>
이건 또 돌밭 사이로.
놀봤어 이러죠. 그 제가 아는 친구
근데 이 친정 반찬 밀키트 코로나 때 엄청나게 커졌죠.
한국.
아니, 요.
어디다 세우면 돼? 여기.
건의 신산군. 저기 구름에 쌓여 있는 데가 원래 설산인데 안 보입니다.
나는 준홍이가 술 먹자 그랬을 때.
포화도를 하니까 70인 거야.
예.
그 산소를 틀었잖아요. 한 10분도 안 돼갖고 좋아지는 거야.
맞아.
여기는 4800m 건의 신산군. 어우, 추워요. 광동에서 따뜻한 데 있는 여러분 너무 부럽습니다. 어우, 여기는 추워요, 추워.
여기는 좀 고산증을 좀 유발한다는 게 있긴 한데.
아니 저 앞에 쟤네들 저 막아놓은 거 봐요. 그 입 봐요.
여기는 비포장이라 지금 11시 20분인데 막아놨습니다. 12시부터 개통을 한다고 합니다. 회의 중. <laughs>
왜 어서 가있어.
백탑공원. 자, 여기 지금 차들이 다 비포장도로 넘어가려고 12시 대기하고 있습니다. 여기 백탑공원은 또 좀 다른 분위기입니다. 많이 차를 돌리고 가야죠. 마니차를 한 번 돌릴 때마다 불경을 한 권 읽은 거하고 똑같다고 합니다.
이 방향은 시계 방향으로 돌아야 됩니다. 거꾸로 돌면 안 됩니다. 이 탑 하나하나에 기증자가 다 있습니다.
어디 가도 뭐 아니, 오늘 아주 큰 역할 하셨습니다.
지금 아까 말한 것 같아.
제가
얘네들은 이걸 가지고 얘네들 세금도 엄청 크게 안 내.
在道路尽头左转。
아우,
아스팔트가 좀 있어서 좋은데 저쪽 길을 모르겠네.
앞에 왔네.
저쪽 올라갈 때 거기가.
아유, 아이씨, 싹 가렸네.
前方连续转弯，请慢一点。
좀 보인다. 조금씩 보이네.
쟤네들 뭐야? 쟤네들 영화 찍어. <laughs>
야,
선계네, 선계. 천상의 선계.
야, 씨발 저 봐야 좋아. 저 사륜만 가잖아. <laughs>
여기 진짜 스위스야. 저기 산 나온다 조금씩.
이야, 정말 스위스를 왜 갑니까? 건의의 설산.
그러잖아요.
아, 글로 내려가는 거예요?
예, 그거 온천이고 저기 마을 있죠.
이야. 아니, 산도 경치도 좋지만 이 들꽃이, 이야, 4000m에
우리 그때 가을에 왔을 때도 445명이었어. 또 따뜻한 물 달라고 화장실도 있고 하더라고. 내가 시키고 저 빠탄에 들어오긴 할 건데 여기 가서 우리 저 양말 벗고 좀 족욕 좀 하고 갑시다.
해발 4000m 산속에서 뿜어져 나오는 온천 야크대 건의의 신산입니다. 자, 이 뜨끈뜨끈한 겨울의 온천물에 발담그러 갑니다. 어째 뜨끈뜨끈합니까? 거이마 물은 아주 차갑습니다. 그런데 여기 온천물이 뽀글뽀글뽀글 올라오지요. 여기는 뜨겁습니다.
在前面的，
뜨거라! 아, 뜨거라! 아유, 뜨거라! 아, 뜨거라! 더 유황 냄새가 진하게 나는 뜨거운 온천물이 펄펄. 아, 뜨거워! 아, 뜨거라!
잘못 알아본 거네.
네가 비켜줘라. 저 뒤에서 차 계속 온다.
아, 큰 어른 야크들이 공격을 하나 보다. 야크 송아지도 조금 큰 것도 있네. 아, 그냥 길 만들라고 하고.
해발 4000m 초원에 이런 호수가 있습니다. 오기도 어려운데 많이도 왔네요. 야크! Just look. 4000m에 사는 올챙이들. 인생 뭐 있어? 좋다! 아리아리야!
심천 가서 그냥 아예 그냥 맞아 죽고 오라. <laughs>
请沿当前道路继续行驶84公里。
그러니까 아까 전에 얘네 요 안에까지 따라 들어왔거든. 내가 봤거든.
비포장 구간 내내 잠을 잤네. 쟤네는 바탕으로 가겠지.
이게 무슨 무슨 촌?
내비가 글로 안내할 테니까. 아이고, 비 오는데 퇴근들 하시네.
아유 추워라 하면서.
어이씨, 어이 날씨가 왜 이래?
보람찬 하루 일을 끝마치고서.
씨. 이 새끼는 지금 종종. 아니 내가 앞에 봐줄까요?
아니야.
산사태로 길도 막히고 앞으로 이걸 넘어가려면 또 몇 시간을 갈지 몰라서 오늘은 이 넓고 좋은 자리에서 야영을 합니다. 자, 오봉여행사 아리아리! 양수리! 두물머리! 마셔보라! 샤브라!
꿈결 같지만 소리쳐 부르지 마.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 걸.